소양 연구원님께서 일본 수출 규제 제도 안내 및 준비사항을 설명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략물자관리원의 김소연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일본 수출 규제 관련해서 제도적인 설명도 들어가고 또 아무래도 중소기업에서 종사하시는 많은 기업분들이 참석하셨는데요. 관련해서 실무적으로 좀 접근하여서 좀 애로사항이라든지 좀 많이 질의가 나왔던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드리고 좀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 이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네, 지금 일단 그 7월 4일자에 그 제도, 일본 규제 제도가 먼저 발발이 됐는데요. 그때 이제 세계, 아까 말씀하셨던 세계 품목에 대해서 먼저 별도의 추가 제재가 들어갔었습니다. 그 port resist부터 해서 세계 품목에 대하여서는 일단 비민감 품목으로 원래는 분류가 되어 있었어요. 비민감 품목에 대한 거는 예전에 이제 저희가 화이트 리스트에 있을 때는 비민감 품목은 일반 포괄 허가도 쓸 수 있고 특별 포괄 허가도 쓸 수 있지만 저희가 이제 화이트 국가고 수출 기업인 일본 기업이 이제 ICP 기업이 아닐 경우라도 일반 포괄 허가를 통해서 이제 포괄 허가를 통해서 이제 계속해서 편한 방법으로 허가를 진행을 할 수 있었는데 기존에 있던 특별 포괄 허가든 일반 포괄 허가든 모든 포괄 허가가 사용이 중단이 되고 개별 허가만 사용하도록 이제 진행이 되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제도의 취지가 국제 평화랑 안전 유지를 위해서 전략 물자의 어떤 수출을 시 정부가 허가가 필요하다 이런 내용들을 전달을 했었습니다. 지금 중소기업에서 종사하시는 기업분들이 이 전략 물자에 대해서 조금 초기에는 많이 생소하셨다고 하셔서 제가 이거 관련해서 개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재래식 무기나 대량 파괴 무기, 그리고 그 운반 수단인 미사일 제조, 그리고 개발, 사용, 보관까지 용도로 전용될 수 있는 군용 및 산업용 물품과 기술을 통칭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전략물자 관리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업용에 대한 전략물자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탄소섬유 같은 경우에는 이중 용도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 테니스 라켓으로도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미사일의 어떤 그 첨두, 그 앞에 있는 미사일 그 앞에 어떤 그런 부품까지 만들 수 있는 장비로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용도라든지 최종 목적지라든지 최종 수요자가 누구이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이게 전략 물자에 따라서 수출 허가가 될 수도 있고 수출 허가가 불허가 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선진국들이나 또 지금 현재로서 동남아시아나 동아시아계 쪽에서도 수출 통제 제도 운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4대 국제 수출 통제 체제에 가입이 되어 있고 3대 조약에도 이미 가입이 되어 있으며 상호 허가까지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일본이 종전에는 이제 화이트 국가로서 우리 한국을 이제 화이트 국가로서 이제 구분을 했던 이유가 4대 체제에도 가입이 되어 있고 그리고 3대 조약도 있고 플러스해서 아까 catch-all이 이제 우리 한국에서는 이제 상호 허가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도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화이트 국가로서 구분을 했다고 되어 있었지만 이번에는 이제 국제 평화나 안전 유지의 어떤 그런 취지를 통해서 이제 구분을 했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도 우리 한국과 비슷합니다. 이제 4대 국제 수출 통제 체제 하에서 품목을 반영을 하고 전략 물자로서 한국에서 이제 구분을 했을 때는 한 1120개 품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전략 물자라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일본 정부가 허가를 받도록 통보하거나 이걸 inform 요건이라고 합니다. inform 요건이라고 하고 그럼 아니거나 이제 대량 살상 무기 등에 활용될 것을 수출 기업이 인지한 경우에 이건 no 요건이거든요. 그 no 요건인 경우에는 통제 대상에 해당한다고 하고 허가를 별도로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는 부분과 같이 전략물자는 민간 품목과 비민간 품목. 그러니까 민간 품목 같은 경우에는 263개로 기존의 화이트 국가였어도 포괄 허가를 사용할 수가 없고 개별 허가를 계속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비화이트 국가로 비화이트 국가로 되고 비국가로서 구분이 되더라도 263개에 대해서는 크게 변동사항이 없고 그대로 개별 허가를 일본이든 한국이든 받고 있는 내용이고요. 세부 설명으로는 이제 무기랑 이런 부분에 직접적으로 이제 관련성이 높은 거로 나눌 수 있고, 이제 저희가 중요한 게 이제 비민감 품목입니다. 857개로 나눠져 있고, 공작 기계라든지 직접 회로라든지 통신 장비라든지 레이저 같은, 무기와 직접적인 관계는 낮지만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전용될 가능성이 있고 그런 운반이나 제조 개발에 이제 전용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관련성에 따라서 구분이 되어 있고 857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거는 그 구분에 대한 어떤 기준은 일본의 통달이라고 제도가 있는데요. 제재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포괄허가 취급 요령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 내용에 보시면 저희 국가가 우리 한국이 리 지역으로 나눠져 있는데 리 지역에 특별 일반이라고 적혀 있는 경우에는 그 품목에 대해서 특별 일반 포괄허가가 허용이 되고, 특별 일반 포괄허가가 허용이 된다는 거는 이건 이제 비민감 품목이기 때문에 허용이 된다. 이렇게 기준을 정해서 나눠진 내용입니다.
그리고 비전략물자, 아까 catch-all 규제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 식료품이나 목재 제외하고 전략물자 제외하고 모든 품목이라고 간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중점 감시 대상 품목이 74개 정도 있는데요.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래식 무기 34개, WMD 40개 중에서도 WMD 40개에 해당하는 품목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watchlist라고 합니다. 중점적으로 확인하시라라는 품목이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전략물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전략물자 외의 품목들은 모두 catch-all 대상 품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내용은 대형 발전기부터 플라스틱, 뭐 39류에 해당하는 플라스틱 그 부분품까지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현재 저희가 이런 품목에 대한 제도 그리고 그런 관련된 품목의 검색, ICP 기업들 여부 이런 것들을 지금 일본 규제 바로 알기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공개하고 있사오니 이런 부분도 확인하셔서 업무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이제 가계가 8월 2일자에 결정이 되면서 지역 구분 명칭이 white, 비화이트에서 아까 말씀하셨던 그룹 A에서 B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룹 A 같은 경우에는 종전에 이제 화이트 국가였던 국가 27개에 대한 한국을 배제한 26개 국가로 이제 정해져 있고요. 저희 한국 같은 경우에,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룹 B로서 이제 4대 체제에 가입하고 일정 요건을 충족하는 국가로서 지금 한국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이 외에 한 19개 국가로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략물자관리원에서 추정을 하고 있는데 그 국가가 어느 나라가 더 포함이 될지는 아직 미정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그룹 C나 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란의 콩고 민주공화국, 뭐 이라크, 북한, 기존에 이제 무기 금수국으로서 이제 지정되어 있던 국가들이 배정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화이트, 비화이트는 이제 명칭 자체가 없어지고 그룹 A에서 D로서 이제 그룹 명칭을 사용하게 되었고, 지금 그룹에 대한 어떤 구분이 어떤 개괄적인 구분으로 이제 간주를 하시면 되고, 중요한 것은 국가적인 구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저희가 그 일본 같은 경우에는 통달해서 그 11개 국가를 지역으로서 구분, 11개 지역을 구분을 하고 있고요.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리 지역으로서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하셔서 뭐 제도라든지 지금 뭐 수입하신 물품들이 만약에 전략 물자일 경우에 내가 이 전략 물자인 물품이 에 대해서 개별 허가나 허가를 준비할 때 어떤 그 서류를 준비해야 되는지는 각각 또 품목별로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리 지역에 해당하는 품목들을 확인하셔서 그런 거에 따른 구비돼야 되는 제반 서류들이 어떤 게 있는지 각각 확인하실 수 있도록 진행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허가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허가 종류 같은 경우에는 품목별로 민감도, 아까 민감, 비민감, 그리고 수출 지역, 아까 그 리 지역 같이 그런 지역별로의 구분, 그리고 개별에 따라서 개별허가, 포괄허가, catch-all 허가 등으로 차등 적용되고 있습니다. 포괄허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별 허가 대비 간소화된 어떤 심사가 적용이 되고 있고 기업에게 특히나 유리한 내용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비민감 품목에 따른 화이트 국가, 종전의 화이트 국가에서는 A그룹이죠. 일반 포괄 허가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일본 수출자가 ICP라는 어떤 등록제가 없더라도 이 비민감한 전략 물자를 한국으로 수출할 때 일반 포괄 허가를 활용해서 서류를 한 일종을 구비를 하고 신청서를 내면은 그거에 따라서 일주일 이내에 심사가 완료가 되고 그거에 대해서 한 3년 정도의 유효기간으로서 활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 저희가 B그룹으로서 이제 구분이 되면서 저희는 일반 포괄 허가는 사용을 할 수가 없고 ICP를 취득한 일본 기업이 비민감 품목을 한국으로 수출할 때 특별 일반 포괄 허가만 사용할 수가 있고 그 외에 이제 ICP 기업이 아닌 일본 수출 기업들은 개별 허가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의 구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원래는 화이트 국가로 배정되어 있을 때는 catch-all 규제의 대상이 아니었는데 이제 catch-all까지 적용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비전략 물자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야 되고 그거에 따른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제 catch-all 허가라는 어떤 그런 <clears throat> 허가라는 명칭은 별도로 없고 그냥 개별 허가로 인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일반 국가로서 catch-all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근데 통제 요건에 따라서 이게 경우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거는 추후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강화 조치를 통해서 3개 품목에 대한 개별 허가 의무화가 되었으며 기존의 포괄 허가 효력이 모두가 정지되었습니다. 특별 일반 포괄 허가까지도 금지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 3개의 품목이 비민감 품목이더라도 특별 일반 포괄 허가를 사용할 수가 없고 개별 허가만 진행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한국을 화이트 국가에서 배제하는 부분이고요. 8월 28일 아까 시행 예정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 표를 보시면 특별 일반 포괄 허가는 통상 이제 일반 포괄 허가와 같이 통상 3년의 유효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차이점은 ICP 기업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제출처는 경제산업국 및 지역사무소입니다. 통상 일주일 정도의 처리 기간이 소요가 되고요.
통상 한 두 종의 허가 신청서와 체크리스트, 그러니까 CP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이제 자기 본인들이 내가 어떤 품목들을 어떻게 수출하고 이게 품목이 본인이 수출하는 물량의 몇 퍼센트에 해당하고 이 물량이 어떤 용도로 사용이 되고 이런 식으로의 내용들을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체크리스트를 제공하면 이에 따라서 특별 일반 포괄 허가를 받을 수가 있고요. 이제 그 외에 일반 기업들이 수출할 때는 개별 허가를 받으셔야 되는데 또 세 개 품목, 아까 port regist 그 세 개 품목 외의 품목들은 유효기간 6개월에 모든 기업, 그리고 전자우편 방문 신청, 그리고 통상 90일의 처리 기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이 외의 것들은 이제 3종의 어떤 신청서가 필요하고요. 허가 신청서, 신청 이유서, 그리고 계약서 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저희가 강화 조치가 되었던 세 개 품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개별 허가 세 개 품목 외에 개별 허가랑 차이점이 기존의 제출처가 경제산업국영 지역사무소였으면 경제산업성 본성이 되고, 그리고 그 제출해야 되는 서류들이 7종에서 많게는 9종까지 이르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수입자로서 최종 수요자로서 확인해야 되는 이제 서류가 수요자 사업 내용 및 존재 확인을 위한 서류, 그리고 수요자 서약서, 이런 부분들을 미리 만약에 그 사이트에서 확인을 하시면 그거에 대해서 미리 구비를 하시고 어떤 계약이나 그런 체결하고 난 이후에 수입을 위해서 앞서서 먼저 제출을 하시거나 아니면 사전에 수출자에게 좀 더 구비해야 되는 서류가 무엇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면 이런 구비하거나 그런 시간적인 부분을 단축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ICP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부가 인증한 자율준수 기업입니다. 2014년도에 그 일본 쪽에서는 전략 물자를 이렇게 활용하는, 전략 물자를 생산하거나 수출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 전략 물자에 대한 책임자를 그 사내에서 지정하는 것을 의무화했습니다. 그래서 전략 물자를 취급하는 수출 기업 같은 경우, 일본의 수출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전략 물자에 대한 어떤 그런 시스템이나 뭐 협의 판정서, 그러니까 이게 전략 물자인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을 구분을 할 수 있고요. 할 수 있고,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출하기 전에 어떤 교육이 필요하고 어떤 시스템이 필요한지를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ICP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정부의 감사나 또 그런 교육이나 또 그런 어떤 체크리스트 같은 그런 것들을 이제 구비를 해서 정부에 이제 신청을 하고 그런 거에 따라 수리표를 이렇게 발행을 받으면 그거에 따라서 인증을 받아서 등록제로서 ICP 기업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수출자가 전략물자를 취급하는 기업일 경우에는 그 수출자의 준수 기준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준수 체계들을 각각 기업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조금 플러스해서 뭐 심사를 더 추가한다든지 교육을 더 추가한다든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추가하게 되면 ICP의 어떤 요건을 충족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을 권장을 해서 수출 기업들이 아직 ICP 기업이 아닐 경우라도 이런 부분들을 권장을 해서 ICP 등록을 할 수 있도록 권장을 하신다면 기존의 그 일반 특별 포괄 허가처럼 일반 포괄 허가처럼 특별 포괄 허가를 좀 이렇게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8월 28일자로 되면서 우리나라는 비민감 품목 수출 시 ICP 기업만 특별 일반 포괄 허가를 신청할 수가 있게 됐고요. 지금 현재 일본에선 1,300여 개의 ICP 기업을 공개하고 있으나 지금 현재 공개된 기업 목록은 632개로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일본 규제 바로 알기 들어가시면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공작기계다, 공작기계라고 품목을 검색을 하시면 이 공작기계가 전략 물자의 어디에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비전략 물자의 어디 품목에 있거나 이런 부분들을 좀 개괄적으로 저희가 찾을 수 있도록 검색할 수 있도록 딱 같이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ICP 기업 같은 경우에는 공작기계를 취급하는 ICP 기업이다라는 것까지 그 정리가 되어 있사오니 만약에 담당자분들께서 이제 수입 대체처나 아니면 ICP를 취득한 수출 기업을 찾고 계시다면 그런 일본 규제 바로 알기를 통해서 그런 대체처나 아니면 품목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건 아까 제가 그 수입자가 준비해야 되는 서류들의 한 가지입니다. 그 중에 이제 수요자 사업 내용 확인, 존재 확인에 도움이 되는 뭐 그런 공식 문서라든지 등기부 자료라든지 아니면 그런 production 그 프로세스라든지 카탈로그라든지 매뉴얼이라든지 아니면 홈페이지에 공개된 그런 자료들을 가지고 사업 내용을 확인할 수 있도록 공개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수요자 서약서까지 같이 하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수요자 서약서는 내가 이걸 수입을 해서 re-export, 내가 다시 재판매하지 않겠다, 재수출하지 않겠다, 내가 이걸 수입을 해서 무기류로 전용하지 않겠다, 이런 내용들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약을 하시고 구비를 하셔서 제출을 하시면 기존에 이제 수출자 쪽에서 준비하실 때 좀 더 빠르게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catch-all 내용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게 catch-all 같은 경우에는 뭐 플라스틱 그런 부분품이나 이런 플라스틱 재료들을 가지고 바로 무기류에 사용을 할 수 없지만 이거를 사양을 업그레이드를 시키거나 아니면 장착을 해서 어떤 완제품의 어떤 부속품으로서 사용할 수 있거나 그런 어떤 용도에 따른 부분을 좀 고려를 해서 이걸 사전에 방지하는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품목들에 이제 좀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려 용도에 대한 것을 알 경우에 no 요건과 그 정부가 이런 취지에 대한 부분들을 수출자에게 통보하는 inform 요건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요. No 요건 같은 경우에는 수출자가 수입자와의 contract 계약을 체결한 그 contract를 가지고 확인합니다. 문서상으로 이게 무기류로 전용이 될 가능성이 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확인했을 때 없다, 없거나 아니면 수입자나 수입자의 대리자가 연락을 해서 이 사람 아니면 본인 당사자가 무기로 전용될 수 있을 것 같다, 아니면 최종 사용자가 아직 미정이지만 그런 부분들을 알렸을 경우에는 no 요건으로서 이걸 개별 허가를 별도로 받으셔야 되고요. 아니면 이제 inform 요건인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해당 수입하시는 그 기업들 중에 inform 요건을 받아서 이걸 개별 허가를 받았다라는 그런 내용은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인지하시고 만약 그런 no 요건이나 inform 요건에 해당하는 부분이 없다 하시면 기존의 비전략 물자는 일반 수출 거래하시듯이 통관 받으시고 수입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그 catch-all 규제에 대한 전체적인 플로우를 보시면은 이제 HS로 많이들 이제 확인을 하십니다. 류 단위로서 앞에 두 자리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HSJ 코드라고 해서 9자리를 전체 full code는 9자리고 한국은 10자리입니다. 그래서 국제 통용 코드가 6자리이기 때문에 그 앞에 두 개의 숫자 류 단위로서 이제 좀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 류 단위에 해당한다. Yes. 목적지가 화이트 국가인가? 화이트 국가, 우리 목적지가 한국이 아니기 때문에 no. 그리고 용도 확인, 그런 우려 용도가 있느냐? 그럼 no. 수요자 확인을 하시고 그 수요자에 대한 부분 우려 용도가 있느냐? 아니면 그 유저 리스트라고 해서 우리 한국에는 그 우려 거래 대상자라고 denial list라고 씁니다. 그런 우려 거래 대상자 목록에 되어 있느냐? 근데 아직 한국 기업이 우려 거래 대상자 목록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그럼 no. 그러면 허가 신청이 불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요건들을 정확하게 수출자가 정확하게 확인하기 어렵다 하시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게 아니라는 것을 증빙하거나 하시면 어떤 그런 전제 조건이 충분하면 진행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건 저희 전략물자 관련의 어떤 그 지원 방법 방안이고요. 지금 일본 규제 바로 알기 홈페이지인데 조금 더 개편이 돼서 그 japan.costif.or.kr로 들어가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주 나오는 FAQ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내가 수입하는 물품이 전략물자에 해당하느냐라는 부분인데요. 먼저 이제 이게 이 물품에 대해서 그 수입자는 솔직히 이거에 대한 어떤 매뉴얼이나 specification 사양이나 이런 부분의 어떤 취득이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아무래도 이거는 기업 정보기 때문에 수출자가 그거를 <laughs> 흔쾌히 시험 성적서나 그런 specification 이런 거를 흔쾌히 내주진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확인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제일 빠른 방법으로는 이제 수출자에게 확인을 하시는 부분이고요. 만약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어렵다 하실 경우에는 이제 품목에 대한 HS 코드라든지 아니면 품목 명칭이라든지 아니면 만약에 확보가 가능하셨다고 하면 그런 카탈로그나 매뉴얼을 가지고 이제 저희 기관의 전략물자 그 관리 시스템에 들어오셔서 판정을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아니시면은 아까 그 일본 규제 바로 알기에서 검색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검색 공작기계를 검색하면 아니면 불합수를 검색을 하시면 그거에 따라서 키워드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키워드에 연결을 하셔서 확인을 하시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근데 HSK가 제일 편하긴 한데 HSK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어떤 그 외관의 기준으로 HSK는 분류가 되고 전략물자나 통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나 기능에 따른 분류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게 1대1 매칭이 되기 어렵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은 한계가 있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알고 싶다 하시면 어떤 저희 기관의 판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활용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일본 통제 대상 품목은 1120개고 한국은 1700개다. 품목 개수가 한국이 더 많은 거 아니냐라는 질의가 있는데요. 그런 부분의 통제 기준이 만약에 공작기계랑 그 부속품 아니면 그런 설비랑 같이 묶어 있느냐 찢어져 있느냐의 차이지 거의 국제 통제 체제 같은 경우에는 대동소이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민감, 비민감 품목의 어떤 구분은 포괄허가 취급 요령으로 구분을 하실 수가 있고요. HSK 코드 그 확인 방법은 지금 저희 그 아까 일본 규제 바로 알기에서도 일본 그 통제 품목 내용이랑 저희 HS 코드랑 연계한 자료가 같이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도 확인을 하시면 조금 더 빨리 확인이 되실 것 같습니다.
모든 품목에 대하여 catch-all 적용이 되느냐. 그래서 적용이 되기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no 요건과 inform 요건에 하나여서 진행이 되고요. 세 개의 품목에 대해서 해외 지사를 통해 수입하는 것이 가능하냐. 일단은 그 일본 이외의 지역은 각각의 국가별로의 어떤 통제 체제가 있기 때문에 그 국내 법령을 따라서 전략물자가 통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일본 본지사 간의 어떤 정책이 있을 경우에는 그 본지사 간의 어떤 그런 정책에 따라서도 관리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우회 수출이라는 부분으로 이제 밝혀지게 되면 denial list로 이제 등재가 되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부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실질적으로 아까 조금 궁금해하실 법한 내용들을 한두 가지 정도 좀 더 설명을 드리면, 그 catch-all 규제에 해당한다. 예를 들어서 사용자나 inform 요건이나 no 요건으로서 catch-all 규제에 해당해서 그 개별 허가를 받으셔야 되는 경우에도 개별 허가를 받으셔야지 수출 기업이 ICP 기업이더라도 이 비전략물자 통제, 그 비전략물자 catch-all 품목에 대해서는 특별 일반 포괄 허가를 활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별 허가를 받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일본의 그 모기업, 아까 얘기했던 지사가 해외에 있어서 그 지사에서 만든 물품을 한국으로 수입하는 경우에는 이제 그 국내법에 따라서 수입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만약 그 통제되는 내용에서 허가가 나오면 들어올 수는 있는데, 이제 본지사 간의 어떤 그런 ICP 기업들은 그 본지사 간까지 다 거래에 대한 어떤 부분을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으면 그걸 사전에 좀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아까 일본에서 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최종 수요자와 최종 목적지가 한국인 경우와 거래 계약서에 이미 체결이 된 경우에는 최종 목적지나 최종 사용자에 대한 부분을 병기를 하셔야 됩니다. 미국과 한국을 같이 병기를 하셔야 되는 게 경제산업성에서 지금 공개한 내용이고요. 병기하셔서 만약 제출하실 경우에는 저희 전략물자 관련해서는 이제 이런 부분에 한국 수출 통제 규제에 따라서 같이 제재가 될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궁금하신 내용은 나중에 같이 또 질의 받고 답변을 드리겠고요. 여기까지 전략물자 관련 김서영 연구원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